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같이 A 앞에 시간이 나타나는 경우에 대해 배우겠습니다. 보기를 같이 보겠습니다. 영희 씨는 아침에 뭐 해요? 영희 씨는 아침에 티비를 봐요. 밤에 운동해요. 새벽에 잠을 자요. 저녁에 친구를 만나요. 점심에 과일을 먹어요. 다음 문장을 같이 보겠습니다. 주말에 쇼핑을 해요. 월요일에 한국어 공부를 해요. 저녁에 친구를 만나요. 아침에 운동을 해요. 방학에 해외여행을 해요. 토요일 오전에 등산을 가요. 금요일 저녁에 영화를 봐요. 목요일에 영어를 배워요. 화요일 저녁에 수영을 해요. 주말에 서울에 가요. 다음 표를 보고 문장을 만들어요. 월요일 오전에 한국어 공부를 해요. 월요일 오후에 수영을 해요. 화요일 오전에 회사에 다녀요. 화요일 오후에 운동을 해요. 수요일 오후에 친구를 만나요. 목요일 오전에 영어 공부를 해요. 목요일 오후에 영화를 봐요. 금요일 오전에 회의를 해요. 금요일 오후에 책을 읽어요. 주말에 등산을 가요. 마지막으로 그림을 보고 대화를 만들어요. 아침에 뭐 해요? 아침에 집에서 쉬어요. 점심에 뭐 해요? 점심에 빨래를 해요. 저녁에 뭐 해요? 저녁에 공부를 해요. 밤에 뭐 해요? 밤에 잠을 자요. 감사합니다. 다음 뵙겠습니다.